안녕하세요. 혀니다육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시작이네요. 오늘도 날씨가 꾸물꾸물하니 비도 올 것 같고 추울 것 같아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아프리카 식물 몇 아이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 아이는 오소나 카카이 오이데스고요. 오소나 카카이 오이데스고요. 이렇게 구근식물이 심겨져 있고요. 구근식물이 심겨져 있고요. 이렇게 노란 꽃을 피워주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굉장히 귀엽죠. <coughs> 구근이 크면 이렇게 생강처럼 이렇게 생깁니다. 예, 구근이 큰 사이즈면 이렇게 생강처럼 생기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아직 작은 아이고 이렇게 노랗게 꽃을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이에요. 오소나 카카리 오이데스 15번. 이 아이는 2만원 드리겠습니다. 요 큰 아이가 지금 꽃이 폈다가 졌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잎이 나기 시작하는데, 요 아이는 사이즈가 큰 아이인데 이 아이는 6만원이에요. 6만원. 이렇게 큰 사이즈는 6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16번입니다. 구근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예, 굉장히 꽃이 하늘하늘하니 노란 꽃이 너무 예쁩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큽니다. 완전 생강뿌리 같이 생겼죠? 자, 이렇게 꽃이 폈다가 지금 지었고요. 다시 또 새 잎이 나면서 이제 또 활동을 재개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요 큰 아이는 6만원 되겠습니다. 6만원, 16번입니다. 16번. 네, 16번이고요. 자, 이 아이는 에리오스 퍼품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구근이 엄청 큽니다. 네, 6번이고요. 이렇게 지금 입장이 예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구근 굉장히 튼실하죠? 자, 이 아이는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5만원. 에리오스 퍼품입니다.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이 구근이 이렇게 큽니다. 뿌리 완벽하게 다 내려 있고요. 예, 에리오스 퍼품 6번 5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이크로필라라는 아이고요. 사이크로필라라는 아이고, 이 아이도 착하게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이 줄기가 이렇게 나무 껍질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줄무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독특합니다. 사이크로필라 이 아이도 착하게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3번입니다. 사이크로필라 2만원 착하게 드려봅니다. 3번입니다. 3번.
자, 이 아이는 예, 라체라니아 백화꽃을 피는 아이고요. 라체라니아 백화꽃을 피는 아이고, 이 아이는 네, 36,000원입니다. 4번이고요. 꽃 향기 좋아요. 이 아이도 라체라니아 백화 이제 꽃대 또 올리겠죠? 예, 너무 예쁩니다. 4번입니다. 4번 36,000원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예, 유니폴리아텀입니다. 이 아이는 유니폴리아텀. 네, 유니폴리아텀 이 아이는 4만원 되겠습니다. 유니폴리아텀 이 아이는 4만원 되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5번입니다. 유니폴리아텀 네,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수베로사고요. 수베로사. 예, 이렇게 몸통이 너무 예쁜데요. 수베로사 이렇게. 자, 몸통이 자, 이렇게 나뭇가지가 자, 수베로사 예쁘죠? 몸통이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2만원. 네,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수베로사. 이 아이는 이제 입장이 하얘져서 예, 떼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너무 멋집니다. 9번입니다. 수베로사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수베로사 요런 수형도 있어요. 요렇게 생긴 수형도 있어요. 7번. 예, 7번 수베로사 예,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자, 구근식물 보이시죠? 이렇게 바이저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부추잎처럼 이렇게 새순이 예, 올라오고 있고요. 11번입니다. 11번 이 아이도 2만원 되겠습니다. 11번 <coughs> 이 아이도 2만원 되겠습니다. 바이저입니다. 바이저 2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네, 8번이고요. 8번. 네. 이 아이는 예, 헤만투스 크리스퍼스예요. 헤만투스 크리스퍼스 12만원짜리인데 이 아이는 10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10만원에. 이 아이는 입장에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입장 가해가 이렇게 너블리하게 이렇게 주름이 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 헤만투스 크리스퍼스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12만원인데 오늘은 특가로 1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8번입니다. 8번. 8번 너무 멋지죠? 헤만투스 크리스퍼스 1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8번이고요. 자, 이 아이는 10번이고요. 10번. 이 아이는 이렇게 줄기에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토드무늬가 이렇게 생기면서 특이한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솔가지처럼 이렇게 생기는데, 자, 이 아이는 예, 브리테니아나, 예, 게틸리스 브리테니아나, 이 아이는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3만원 가격 너무 착하죠? 예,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0번 브리테니아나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입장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토드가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네, 3만원 착하게 드려보겠습니다. 10번입니다. 10번이고요. <clears throat> 자, 이 아이는 게틸리스 빌로사입니다. 4만원 되겠습니다. 18번이고요. 게틸리스 빌로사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분포함해서 5만원 드려볼게요. 이렇게 분포함해서 예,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예, 식물만은 4만원입니다. 게틸리스 빌로사 요 식물만은 4만원이고 이렇게 분포함에서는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8번입니다. 18번. 18번. 네. 그리고 이 아이가 자, 퓨베센스라는 아이고 이 아이도 12번이고요. 이렇게 구근이 이렇게 많이 커져서 다 숨겨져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퓨베센스 예, 12번 이 아이는 4만원 되겠습니다. 4만원. 이렇게 아프리카의 식물의 매력은 참 신기해요. 예, 볼수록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자, 이 아이는 예, 라마쿠아나라는 아이고 14번입니다. 14번 라마쿠아나, 이 아이도 4만원 되겠습니다. 라마쿠아나 이 아이도 예, 14번인데 4만원 되겠고요. 자, 입장에 예, 솜털같이 이렇게 예, 보이시죠? 솜털 같은 부분이 이렇게 생기는데 이렇게 지금 구근이 이 아이도 깔려 있는데 엄청 큰가 봐요. 예, 잎이 이렇게 두 개나 나왔습니다. 두 개로 갈라져서 입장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라마쿠아나 14번, 네, 4만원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는 그락실리우스 실생아인데요. 요렇게 튼실합니다. 그락실리우스 실생아인데 이렇게 튼실하고요. 712번이고 요 아이도 만원 할인해서 4만원 가겠습니다. 그락실리우스 예, 실생아인데 5만원짜리예요. 5만원짜리인데 4만원에 오늘 드려볼게요. 712번. 712번.
자, 이 아이도 라체라니아라는 아이고요. 라체라니아 SP라는 아이인데, 자, 이 아이도 꽃을 피워주면 향이 되게 좋고요. 이 아이도 예, 3만원 되겠습니다. 라체라니아 SP 13번. 네, 꽃향기가 정말 좋은 아이고요. <coughs> 13번 3만원 되겠습니다. 자, 얘는 예, 페라고늄 놀티라는 아이고요. 페라고늄 놀티라는 아이고, 자, 이 아이도 지금 구근이 이렇게 다 묻혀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입장이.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이 아이도 예, 600, 예, 번호 다시 드릴게요. 17번으로 드리겠습니다. 이거 번호가 안 떨어진다. 17번. 자, 이 아이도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7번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이 아이 이름이 없네. 이름을 잊어버렸네요. 자, 얘는 예, 사르데니 닙톱소이데스고요. 57번입니다. 사르데니 예, 닙톱소이데스, 이 아이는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닙톱소이데스, 구근이 엄청 많이 예, 커졌어요. 많아졌습니다. 구근이. 닙톱소이데스, 이 아이도 하얀색 꽃을 피워줍니다. 예, 닙톱소이데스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2만원 드리고, 자, 이 아이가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이 아이가 예, 토르토숑이라는 아이인데, 토르토오숑입니다. 토르토오숑 56번 토르토오숑 요거 10,000원 드릴게요. 구근이 요렇게 굉장히 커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구를 밑에 많이 달고요. 토르토오솜 요거 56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0원 드릴게요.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아주네요. 이렇게 예, 굉장히 예쁜데요. 토르토솜 10,000원 드리고요. 요거 아까 라마쿠아나 보여드렸죠. 라마쿠아나 19번. 예, 라마쿠아나 예, 요 아이는 3만원 되겠고요. 자, 이것도 예, 디스센덴스라는 아이고요. 디스센덴스 54번. 디스센덴스 54번이고요. 3만원 되겠습니다.
디스센덴스, 예, 에리어스 퍼픔 디스센덴스 54번이고요. 3만원 되겠습니다. 요 구근 보이시죠? 구근. 예, 얘네들은 다 구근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흙으로 좀 덮어주면 구근이 더 빨리 자라요. 이렇게 내놓는 것보다. 근데 이렇게 구근을 내어놓고 감상하시면서 키우는 것도 굉장히 매력 있죠? 예, 디스센덴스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3만원 드리고요. 예. 이 아이는, 예, 티타노 옵시스입니다. 티타노 옵시스 25,000원 되겠습니다. 25,000원. 예. 입장에 이렇게 하얀 솜털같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티타노 옵시스 25,000원. 네, 25,000원 되겠습니다. 네, 번호는 18번입니다. 18번. 자, 이 아이는 옥살리스라는 아이고요. 옥살리스 49번입니다. 자, 지금 입장이 이렇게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 너무 매력적입니다. 옥살리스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옥살리스 4만원 되겠습니다. 요렇게 예쁘네요. 옥살리스가 지금 살아나는데 입장이 너무 예쁜 아이고요. 예, 얘는 스트로베리 빌로사라는 아이고, 스트로베리 빌로사라는 아이고 4만원 되겠습니다. <laughs> 콩알만 하죠. 예, 그래도 자기 할 일은 다 하고 있습니다. 스트로마리아, 예, 빌로사입니다. 스트로마리아 빌로사, 이 아이는 4만원 되겠습니다. 48번입니다. 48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예, 티타놉소이데스고요. 이렇게 입장에, 예, 은색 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고요. 입장은 러블리하게 이렇게 너플너플하게 생겼는데 너무 매력적인 아이예요. 티타놉소이데스 요거 착하게 2만원 드려볼게요. 2만원이면 엄청 착한 가격입니다. 네. 자, 요 아이는 라니 마지나텀이고요. 예. 라니 마지나툼 요 아이는 60번이고 4만원 되겠습니다. <coughs> 라니 마지나툼 60번이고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깨어나고 있는데 너무 신기하네요. 예. 얘는, 예, 폴리오레 페럼입니다. 폴리오레 페럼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5만원이네요. 폴리오레 페럼 43번인데 이 아이는 5만원이네요. 이렇게 지금 깨어나고 있어요. 아, 신기합니다. 진짜 신기합니다.
폴리오리페럼 이 아이는 43번 5만원입니다. 자, 구근은 요 안에 지금 묻혀 있어요. 예, 다 죽은 듯이 잠자고 있다가 이제 막 자기가 생동할 수 있는 동행의 계절이 와서 이렇게 지금 살아나고 있는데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폴리오스페럼, 자, 이 아이는 네, 5만원 되겠습니다. 43번입니다. 43번이고요. 자, 이 아이도 44번인데 <laughs> 겔리티스 빌로사라는 아이고요. 겔리티스 빌로사라는 아이고, 이렇게 잎장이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예, 44번이고요. 44번이고요. 이 아이는 4만원입니다. 겔리티스 빌로사 이 아이는 꼬불꼬불하게 잎장이 이렇게 나오는데, 예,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되게 신기하죠? 빠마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 44번입니다. 4만원 되겠습니다. 44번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지금 잠에서 깨어나느라고 신기하게, 예, 엔시포리아 피그마에아입니다. 엔시포리아 피그마에아인데 보라꽃 피는 아이고요. 예, 엔시포리아 피그마에아, 예, 보라색 꽃 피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너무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아, 2만원 되겠습니다. 아프리카 식물은 절대 죽지 않아요. 거의 100% 생존 확률이 높은 아이들이고요. 그다지 뭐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도 잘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구근만 잘 묻혀 있으면 물만 가끔 한 번씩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보라꽃 피는 아이인데 2만원이고요. 피그마에야. 예. 자, 이 아이는 번호가 떨어졌네요. 19번 드려볼게요. 19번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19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이 아이도 이름표가 잊어버렸고, 예. 이 아이도 이름표 잊어버렸네. <laughs> 자, 이 아이가, 예, 라니 마지나텀이고요. 예, 라니 마지나텀 너무 이쁘죠? 하트 모양으로. 자, 이 아이 4만원입니다. 이렇게 4만원. 4만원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 하트로 잎장 가에는 하얀 솜털이 이렇게 지금 나 있고요. 자, 이 아이도, 예, 아필럼이라는 아이고요. 아필럼이라는 아이고, 이 아이는 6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6만원인데, 야, 잎장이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장이 이렇게 생겼는데 구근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고요. 예, 아필럼 52번 6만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 만원 할인해서, 예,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예, 아필럼이라는 아이인데, 자, 만원 할인해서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아프리카 식물들은 너무 매력적이에요. 예, 너무 매력적인 아이들이 너무 많고요.
자, 이 아이는 예, 마다가스카르엔시스라는 이렇게 탱자나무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르엔스, 예, 카르덴시스, 예, 마다가스카르엔시스, 이렇게 탱자나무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코디는 이렇게 뭐 아무렇게나 이렇게 만드셔도 괜찮아요. 예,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 뭐 모양을 만드셔서, 예, 지지대를 만드셔가지고 모양을 만드셔도 되는데, 이 아이가 5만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5만원 되겠습니다. 굉장히 특이하고 예쁜 아이 같아요. 예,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가 지금 깨어나고 있는데 해만투스입니다. 해만투스인데 지금 이렇게 죽은 듯이 있다가 지금 이렇게 깨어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하죠? 해만투스. 예. 지금 잎장이 이렇게 빼꼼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구근은 굉장히 튼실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죽은 듯이 이렇게 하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살아나고 있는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해만투스? 예. 얘는 잎장 가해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해만투스. 자, 이 아이는 8만원이에요. 8만원. <laughs> 예, 생긴 거는 조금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 잎장이 나오면 너무 멋진 아이고요. 해만투스 멋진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는 8만원 되겠습니다. 8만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춘봉철화인데 참 올릴 때마다 정말 인기가 너무 좋은 아이예요. 이렇게 대품 아이인데 요거 8,000원씩 드려봅니다. 춘봉철화금 요거는 8,000원씩 드려봅니다. 이렇게 핑크색이 있고요. 예. 이렇게 그린색이 있고요. 그린색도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너무 멋진 춘봉철화금이에요. 가격도 너무 착하게 드려봅니다. 네, 8,000원에 너무 착하게 드려보고요. 이제 이 아이는 빨간색인데 색감이 조금 빨감이 조금 덜하네요. 예, 좀 진한 빨강도 있었는데 이 아이는 조금 빨강이 덜 하고요. 그냥 아무 색이나 랜덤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 꽃다발처럼 환한 아이입니다. 예, 착하게 8,000원입니다. 8,000원 내겠습니다. 춘봉철화 8,000원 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예, 보여드리고요. 네. 사진 캡처나 번호로 찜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